아니 안 했어.
에이클 에이클.
뭐라고? 근데 걔 핵소리 많이 듣긴 했는데 디코라이브 한번 봐볼까 그러면?
안 보여.
근데 진짜 핵의심 많이 받긴 하던데 수박강아지? 디코라이브 한번 할래? 시간 있으면? 배경이 형 근데 핵의심 잘 안 하는데 디코라이브 보고 싶다 하면 봐볼만 할 것 같은데?
별풍선 33개 물레 사건.
내일 할래? 내일 할 거면 원격은 못하고 완전 그냥 디코라이브로 쇼 봐야 되는데? 그럼 내일 하자.
근데 어제 상대 형 없었잖아.
어, 나 없었지. 아니 대경이 디코라이브 봐야 된대. 어제 나 3사 들고 16kill 했다며.
가끔 뽀록 한번 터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뽀록은 뜰 순 있긴 한데 데저트 16kill은 좀 빡세긴 하지. 라펠 들고. 내가 볼 때 그 캐시 1599가 뭔가 그 아이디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번 풀어야 되겠네 이거 디코라이브.
오케이. 애쇼?
현석이도 54%야?
나 이거 삐고 올라가 가야 되는데 이거.
야, 현석이랑 모더 형이 51%, 54%면 진짜 더
쌍문 하나, 쌍문 하나. 아직 안 질러, 아직 안 질러.
센스나?
말이 안 되는데?
애쇼 갔다.
와, 스즈키는 보면서도 뭔가 존나 이상했었는데.
할 거야? 야, 안 보여. 뭐야?
피션 모른다 자.
야, 포포포포, 삐마리 포.
와, 아, 우리 대화 좀 할까 일단?
근데 진짜 못 쓰겠다. DRT 없으니까.
DRT 없는데 57% 쐈어?
아니, DRT 없어지고 미참여만 풀고 그랬지.
어제 나 3사 썼다며.
그거는 진짜 그냥 인생 게임 한 거고. 나 본캐 있잖아. 별내 계정하고 해도 되나? 또? 안 되나?
아, 본캐를 별 레전드를 달고 한 번 더 해도 되냐고?
어.
평균 딜량이 690을 쐈어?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존나 못해 진짜. 너 10판 했는데 57% 쏘는 사람이 어떻게 평댐 700을 넣어. 야, 평댐 700이 아니고 600 나왔댄다. 킬대 44%에. 뭐야 이게. 아무리 DRT 발이라고는 하지만 너무 천지 차이잖아.
근데 형도 나 잘하는 스타일 아닌 거 알잖아.
킬대 보면은 너가 현석이보다 잘해야 돼. 대리받았니 혹시 아니면?
아니? IP 봐도 되고.
아니 그럼 뭐야 57%가 어떻게 나와. 나 진짜 57% 쏘는 게 너무 이상한데? DRT가 그렇게 많이 큰가?
그치.
그래 그럼 DRT 한번 더 보자. 상세보기 너 킬 MVP 몇 번인다? 한번 봐봐 저거. 아니 킬 MVP가 존나 야무진데? 라펠도 50번이나 했어? 170판인데? 아니 야 근데 존나 열심히 해야 된다 했잖아. 어제 내가 너 이렇게 갈 거였으면.
아, 나 근데 열심히 했어.
아 근데 이 43% 열심히라고 해겠어. 아니면 5판 받은가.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 일단 그러면. 야 별리하다가 레전드 오니까 그냥 깜찍이네. 야, 팀도 좋네. 쟤 정호랑 존맛 좀 하던만.
이거 컨디 관계 봐요. 이거 언더 안 볼게요, 저 근데.
플랜 디스코 팡팡. P45. 로비스나다?
낙폭.
존맛이랑 정호 좀 하던만 쟤네.
야, 언더인, 언더인 따.
언더.
어깨 몰라. 옷강 따로야, 옷강 따로.
따로.
와 근데 레전드도 근데 존나 안전하게 하네 게임.
간판폭 하나 깔게. 잠깐 깔 체크해봐. P45 하나 있다. 간판폭 안 맞았어.
아, 그치. 아니, 아니다.
DIT는 다르대.
그거 짤 째고 있는 거 조심해. 에이.
에이, 창호지.
그래도 뭔가 핵을 근데 확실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나온 거 없어. 관계 패스 보나?
볼게.
창호지 필.
핵을 알 수 없으니 그래도 뭔가 좀 약간
창호지 P30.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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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짤다리
억울함,
안 봤다.
삐안해 들어, 삐안해 들어.
와 방금 질 뻔했네. 억울함을 약간 억울함 호소인이라도 할 수 있게끔 뭔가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삐안해 들어.
로비스나 P20.
인정?
낙점 클.
언더 사운드 있다, 언더 사운드 있다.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낙점 클이야 계속. 라커 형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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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나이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키운다.
하나 다운.
언더스나, 언더스나.
오, 확실히 근데 레전드에서는
야, 철다리.
철다리 없어. 라커야 라커.
야, 포, 막포.
킬 좀 하네.
꼭.
언더포?
형 철다리 다운 형 큰창
철다리, 야. 야, 큰 창.
큰창, 큰창.
고사리 큰창 고사리.
큰창이 언더인데,
얘 뭐해?
아 근데 수준이 근데
얘 언더였어, 언더였어.
야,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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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뭐야?
보자.
여기까지 빠졌어?
<laughs> 야, 큰 창에서 어깨 쏘고 가만히 있는 거 뭐야?
로비 하나. 로비 둘.
아가타 닉네임 쓰는 거 보니까 뭐 대루링 같은데?
로비 셋 같은데?
아, 폭 던지러 왔는데 내가 어깨 볼게.
여기 광대 하나 와야 돼?
하나 다운. 하나 다운이야?
나 샷건이라서 어깨 볼게.
이거 로비 그것도 있었거든? 고사리?
나 샷건이라.
라커 고사리 조심해.
옥강 따로 봐야 돼.
와 근데 이 판 존나 맛있는데?
옷강 따로야? 옷게임 모른다.
형 큰창 있다. 위치 걸렸어.
큰 창이래.
<clears throat>
나 폭만 던질게, 폭만 던질게.
간판폭 하나 깠다. 폭 안 맞았어.
큰창 있어.
이것도 안 맞았어.
아니야, DIT 노래를 부르는 DIT 한번 봐보자.
라커 사운드, 라커 고사리 조심해.
아 근데 레전드 저기 상대방은 너무 큐가 낮은데 이거?
확인.
50판이네.
형 큰창. 나 수류탄 걸림.
완전 레전드 초입이 만났네?
뭐야, 씨발, 날개에서 깠다.
어디야? 언더인 아니야? 언더인 필.
아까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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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
아니야, 끝에.
언더인 필이야?
오.
큰창 에어컨 걸쳐있어.
언더인 다운.
그렇지.
철밑인 것 같은데? 하나 필 있다.
아 상대방 존나 못하는데 근데?
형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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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오동포 빠지고.
나이스.
아니 진짜.
큰 창인, 큰 창인.
아니 근데 상대방이 못하는데 뭔가?
아, 씨, 뭐지, 뭐야?
아 자꾸 한 마리 대 맞는데 뭐야 이거?
하나 필 있는데? 필단.
<clears throat> 라스트 삐안해.
야, 라트, B 설때 라트 B.
얘 삐안해.
라스트 삐안해.
여기야 조심해, 여기야.
천천히 하면 돼.
받았어, 여기가 가뒀어, 가뒀어.
상대가 못하는데? 근데 이거는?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고 있어.
아, 여기가 가뒀어.
어씨. 마크다, 마크.
아니 수준이 낮은 게 딱 보이는데?
야, 건드렸다. 들어오는 것 같은데?
수준이 낮지.
P40.
오케이, 2층, P40. 오케이, 2층. 올라온 거 없어? 오케이, 껴있다, 껴있어.
앞만 봐도 수준이 낮구만. 야 저 큰 창에서 어깨 잡았는데 가만히 서 있는 게 그러면은 뭔데?
P40이야. 그 왼쪽 조심해, 왼쪽. 나이스.
아니 그냥 레전드 초입이나 그마나 마스터나 똑같다니까.
붙는 거 같다.
언더인 있다.
이제 40층부터는 돼야지 이제.
언더인 했대. 관겠다, 관겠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따.
오. 야, 근데 저 녀석, 야, 이 A 이 녀석 그거 아니냐? 뭔가 이상한데 저 녀석?
한 고사리 다 됐다.
아는 사람 아니냐? 뭐 한 대를 못 맞추냐 아까부터?
그 꼬챙이 와가지고 보고 해도
막
어.
낙점 클리어였어요.
아는 사이 아니냐?
나가지 말자.
저 뭐 언더인 저거 이상한데?
고사리에 라크다.
처음 먹어도 돼요?
<laughs> 개웃기네.
야시 클리야?
39층인데 못한다고? 아니
먹었어.
그냥 내 느낌상 41층부터 뭔가, 아니 그냥 레전드를 안 만나야지 뭔가,
야, 라켓둘.
내 의견 아니야?
나이스.
레전드를 뭔가 안 만나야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 모르겠다.
야, 언더 나와있다.
완전 제가 나와있어요. 살려주세요.
한 대, 한 대. 한 대.
형 상호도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우세 P50, 우세 P50.
나 원샷 맞았어. A 고사리 있다.
뭐가 있어? 언더 그대로인데요?
비스 안 하지.
A 고사리 로비 나왔어, 로비 나왔어, 로비 나왔어.
유불이랑 대경이 형 있었잖아.
P50다. 로켓단. 2대3, 2대2.
와, 존마탱이다 이 판.
2대2. 좀만 더 빨아보자. 좀만 더.
로게.
로게인.
로게인 했대.
어, 좀 버그 자리.
우리 빨방이야.
좀만 더 봐봐. 좀만 더. 어디야? 나이스. 2대1.
근데 이 판 근데 팀이 좋다. 근데 정호랑 존맛이가, 정호 존맛
로비 조심.
로비 안 보여. 빨방 안 보여.
정호 존맛 제로, 아니 저기 뭐야,
아니야, 빨방 안 보여.
빨방, 빨방, 빨방.
정호랑 존맛이가
리털 리치인데?
씨, 이걸 오네?
제로투랑 쟤네 세 명이 그건데?
이거 다 나와주네.
작년 기준으로 불레전드 있던 애들이네.
뺀다.
하나 있었거든?
관계, 관계, 관계 고사리.
한 새끼가, 씨발 새끼가.
<laughs>
망인경이냐? 대기 스나 아니면 못하는 새끼가, 병신 새끼. 포차에 숨어가지고 필도 한번 뒤지게 하고.
라커, 라커.
야, 근데 나는 방송 하루에 12시간씩 하는데 노방종 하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해? 나는 씨 그냥 방송이 그냥 인생의 전부인데.
포포포.
아니, 야, 커즈 아니야, 저 사인 아니야.
하나 필, 하나 필.
저 본주야.
스톡이형 P50.
야, 저 사인이 뭐하냐? 사인이 안 보이던데.
아이고, 다리 아래까지.
야야, 그냥 그렇게 가면 어떡하냐.
다리 아래 에이크. 에이크 하나야?
스나 어딨어? 어.
사인이 요새 뭐해? 근데 팀 좋은데?
위에.
보충제랑, 아니 근데 보충제밖에 없구나.
살려야 돼, 이거. 나 살릴게.
뭔 여자가 인생의 전부야.
폭 하나 넣어줄게. 야야, 이거 무슨
오! 오!
아니, 포기.
레전드다. 아이고.
아니, A구.
바로 앞에.
에이크 하나 나와 있어.
바로 앞에.
아래까지.
아, 너 오랜만이다.
터널 안 보여.
원화 하나 더?
야, 근데 진짜 차나 57% 개빡 아니냐, 근데?
머나 투스나래. 그냥 머나.
원화 막아놨어.
아무리 DRT가 있다 한들? 별레전드 57%라니까?
알고 있어.
어디야?
나이스. 하나 더.
나 하나 더 있을 거야.
시장 클리어, 시장 클.
그리고 이게 라펠
하나 피따기, 하나 피. 뭐나도 P80에 필.
원하도.
룰렛에 구매 없는데?
P50에 P11, P50에 11.
P50에 필. P50에 필. 같이 보고 있다. 앞사리야 그만 가야 돼. 거기서 그만 가야 돼.
적배 쪽만 막아놔봐. 나이스.
내 피 딱일이야. 11.
P11, 11, 11.
와볼래?
10에서 넘어가던가.
나이스.
반샷.
상거리 몰라, 상거리.
먹었어, 나와봐요.
한 번만 해줘. 상거리 사운드, 상거리 사운드.
상거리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머나세, 머나세,
머나세,
상거리 클.
머나세.
머나세, 머나세.
하나, 뭐나네, 뭐나네, 뭐나네.
머나네, 머나네. 머나 다섯, 머나 다섯, 머나 다섯.
폭 있는데 폭까지? 아,
진짜 올치는 거 봐.
폭까지. 아, 폭 아깝다.
하나 왼쪽, 하나 왼쪽에 두 마리 지나갔다.
아, 폭 아깝다. 폭 갔으면 뭔가.
너 왼쪽.
아, 방금 폭탄 안 쓴 거 너무 아까운데. 럼블폭인데 왜 안 썼지? 그니까 폭 개씨삘이었는데 저거 던졌으면 울트라킬 떴을 것 같은데?
모르지요.
이 왼쪽 계단 피일이다. 씨발 뭔 폭이야 이거.
샘포. 왼쪽 계단 피일이라는데?
아, 폭파하다.
왼쪽 계단 따. 센쇼 나와볼래?
가는 중. 설대 안 보이는데? 어, 설대 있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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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피살 때 피일이야. 피살 때 P40.
광장 하나 필이야, 광장 하나.
야, 신우빠, 신우빠, 폭, 폭, 폭.
신이 오빠.
어,
야, 상대 아오카가 있어?
와, 항방.
야, 근데 그거, 야, 아니 이거 5번 이건 형님 몇 판 볼까요?
아.
아, 근데 너무 길어지는데?
아, 항마 나왔다.
한 5판만 볼까? 오, 야, 폭탄, 오!
야, 피살 때 필.
뭐야?
퍼즈.
이거, 나 이거 써먹어야겠다.
아니, 이거 광장을 잡아놨다가 다 죽어줘.
이렇게 가면 삐설대 폭 맞구나.
왼쪽 계단 따.
오, 진짜 DRT가 그렇게 크게 영향이 받는 건가?
야, 신우빠, 신우빠. 화단, 화단, 화단. 보고 있어?
아, 근데 앞만 봐도 근데 뭔가, 근데 플레이는 진짜 개씹 콘돔이긴 하다.
나이스.
와, 쌈락.
와, 근데 진짜 안전하다.
아니, 뭐야, 이 쇠는.
이게 진정한 콘돔이지. 나한테 진짜 콘돔이라는 사람들이 잘못됐다니까.
빗방 지른 거 모른다?
이게 진정한 콘돔이지.
아니야?
나는 진짜 누가, 나 사람들이 진짜 수비형 스나라고 하는 게 난 진짜 어이가 없어.
그리고 오른쪽 계동. 빗방 계단 따.
아, 근데 뭔가 앞만 봐도 그냥 레전드가 존나 못하는 것 같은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삐돌이네.
잘하긴 하네. 근데 아까보다는.
역한 타겠다.
언더 나와있다.
옆에 컴으로 보는 중?
언더 다운, 언더 다운. 언더 다운이야. 스나 다운이다.
얘네 상관없어.
오?
여기가 타 있는 거 몰라, 얘들아.
그래, 별내 만났는데?
여긴 몰라.
로게 볼게.
야시다이나.
별래 있는데?
아, 로게 월샷, 씨발.
이 판은 좀
아.
언더 안 보여.
그건데?
로게 월샷이야.
또 가볼래 그냥 형
도방 2층이랑 철미
좀
로게.
먹혀있는 거 몰라?
도방 2층 피해, 도방 2층 잡아줄래 필이야.
기다려봐, 안 보여 나한테. 어이구.
둘 다 내 팬클랜에 있어.
어디로?
그리고 언더 나왔다.
그대로 있어. 도방 폭 간다.
이거 일단 마판 하자.
야시다이나.
그거 존나 옛날이잖아.
도방 폭 간다.
아니 이거 핵의심 근데 1월부터 갑자기 엄청 생각하긴 했어.
큰창 재현 중.
짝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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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창.
아니 와, 하루기
짝창.
나
폭 하나 더. 폭 아예 없는데?
내 생각도 그러긴 해. 두 번을 한 번 더 하는 게.
얘네 폭 없어. 이제 B 한 명 더 올라와도 되고.
얘네 B 이제 막혔다.
어제 바우라 안 한 게 존나 미스였다니까.
근데 관계 따로야. 날개야.
이렇게 할 거였으면 어제 했었어야 된다니까. 존나 조용조용 말하잖아. 솔직히 막말로 이렇게 게임할 거면 막말로 도서관에서도 이렇게 게임해도 뭘 안 하겠다. 존나 조용하게 말하잖아.
마커스 나같은데? 마커스 나같은데?
<laughs> 존나 조용해 진짜. 어제랑
B 안 올 듯. 언더 조심.
자, 여기 탈게 이제.
아니 원격 안 하는 게 나아.
관계 왔다. 관계 하나.
그냥 괜히 그냥 클린 시켜주는 꼴이라.
관계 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퍼즈까지, 퍼즈까지.
오늘은 원격 안 하는 게 나아. 내가 볼 때 그냥 별레전드 찍고 그때 킬데스를 보고 나서
관계 왔어, 하나. 관계 하나 왔어.
관계 다 관계 왔어.
반자 인한 거 같아.
반자인 몰라.
해야 될 것 같아.
A야 무조건 A야 이거.
다음에 한 번 더 오라 하자. 이게
설명 봐.
하나
억울할 수도 있으니까.
당구 조심, 당구 조심.
방구 같아. 관계 알아? 아네.
그래. 아니 이게 근데 진짜 막말로 내가 게임 안 되는데 이제 내가 44% 쏘는 날은 난 진짜 서든하면서 그런 일이 절대로 없었어.
이거 근데 천남에 로게 한번 나가.
아무리 내가 기분이 안 좋고 억까를
막판에 너무 힘들어.
얘네 원스나야.
존나 당하고 막 존나 뭐 안 좋은 일이
얘네가 언제로
나 언더 월샷 한 번만.
생겼다고 한들 내가 게임이 존나 말리는 날에 내가 44% 쏘는 날은 한 번도 없었어. <laughs>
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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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야씨, 왜 이렇게 아파.
이게 라플레 1, 2급이라니까. 이거 57%가 이게 별내가 57%가
하루 개피, 하루 개피.
뭐 하나 필 있어, 뭐 하나 필 있어.
존나 높다니까. 차원이 다른 57%야 이게
철민 먹었어. 철민 먹었어.
야, 라커 필에 하루기 필에.
진짜로.
앞에 가줄게. 앞에 올라가.
또 언더 대놓고 봐줘도 돼. 나 철민 먹었어.
나 필이야, 나 필이야.
언더 대놓고 봐줄게, 그럼. 하루게 피칠이야. 언더 대놓고 열어놨어.
뭐 하나 또 필 있는 거 같은데?
철미 봐줘.
야, 라커 권총 들었다 이거.
철미 봐줘요, 그냥. 로게 하나.
아, 이거 진짜 불안한데?
로게 조율의 캐릭이야.
라커 보여 조심.
보통 하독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그니까 조심해.
독일 앞으로 한대. 뭐 하나.
야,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어, 나 철민 보고 있어.
우리 철미셔.
별내 찍을 거 같긴 한데 별내를 찍고
도방 없다.
나이스. 필 하나 다운.
나서 다시 보자는 걸로 가야겠다.
로게도 있다, 야. 로게도 있을 거야.
얘도 필, 얘도 필 아니야? 얘도 필?
얘 로게걸?
아, 야, 포차 2층, 포차 2층 하더, 포차 2층 하더, 피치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DRT가 없어서 40%를 쐈다
50초, 50초.
피치야, 피치.
기다려봐, 이거 로비 막았어. 로비 막았어.
빨방 막아놨어.
주장을 하니까 오늘 이거 그래도 DRT
포차 1층.
나 필이야, 숨어.
아, 저 새끼 씨발 UAR에서 존나 아파.
나이스.
아이고, 고생했어.
심하게 치자 일단. 아니 억울하다고 생각이 들 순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핵이 아니다라고 말은 못하겠어 내가.
인정.
없다고 한들 만약에 내가 노블 애답이 없어가지고 반투명 TRG를 써야 되는 상황이 와가지고 만약에 게임을 한다고 한들 40%는 진짜 너무 막 나간 것 같아. 이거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긴 해. 그래서 내가 드는 입장이 뭐냐면 어제 했으면은 의심이 그렇게 증폭은 안 됐을 거라 이 소리지. 지금 원격하기에도 좀 늦은 것 같고 차라리 그냥 오늘 하려 했던 거를 다음에 한번 해보자. 내가 기울이 대기시켜 놓을 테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다음에 별레전드를 찍고 나서 원격을 시작을 한 후에 디코라이브 열판을 해가지고 하는 걸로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오케이.
그때는 진짜 억울해하면 안 된다. 그땐 진짜 잘 준비해서 와야 돼. 난 진짜 지금 진짜 잘 모르겠어. 난 진짜 뭔가 핵 같아.
<laughs>
잘 준비해서 오자. 그때는 DRT도 있으니까. 오케이, 고생했다.
인정.
야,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내가 그래도 시간 뺏은 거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뭐 치킨이라도 뭐 한 사발이 할래?
아니야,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에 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다시 보자고. 다음에.
새해 복 많이 받아.
다음 기회에 보자고.